마이진이 현역가왕에서 최고의 무대로 큰 호평을 받은 바 있습니다. 당시 평가단 중 한 명인 설운도는 마이진의 노래 속에 깊은 한이 서려 있다며 그녀가 인생에서 많은 아픔을 겪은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마이진은 무대 뒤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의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 행사에서 마이진이 노래를 부르다가 갑자기 무대 위에서 고개를 들지 못하고 바닥만 쳐다보는 모습이 포착된 적이 있는데, 이는 그녀가 겪은 고난의 일면을 보여줍니다. 마이진은 현역가왕을 통해 트로트계의 신성으로 떠올랐지만 그녀에 대한 관심은 다소 엉뚱한 이유에서 비롯되기도 했습니다. 바로 그녀의 외모 때문인데, 마이진이 남자처럼 생겼다는 이야기가 돌면서 일부에서는 그녀의 성별에 대한 논란까지 일었습니다. 실제로 마이진은 어려서부터 태권도 선수로 활동하며 남자 같은 헤어스타일을 고수해왔고 그로 인해 주변에서 오해를 받으며 자랐습니다. 마이진의 부모님 중에서 아버지는 부드러운 성격이셨지만 어머니는 강인한 여성으로 마이진이 태권도뿐만 아니라 당찬 성격까지 어머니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태권도 유망주로 활약하던 마이진은 대학 시절까지 선수 생활을 이어갔지만 그녀의 진짜 관심사는 노래였습니다. 대학교 축제에서 노래를 부르며 느낀 희열로 가수의 길을 걷기로 결심한 그녀는 곧바로 학교를 자퇴하고 음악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 결정에 부모님은 반대하셨지만 마이진의 단호한 성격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수로서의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체계적으로 음악을 배운 적도 없고 연줄도 없이 가수 활동을 시작한 마이진은 생계를 위해 태권도 도장에서 사범으로 일하거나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하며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포차에서 일하던 중 오디션 기회를 얻게 되었고 처음에는 락발라드를 선보였지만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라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마이진은 트로트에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고민 끝에 도전하기로 결심했고 트로트의 매력에 점점 빠져들었습니다. 트로트가 인생의 여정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것에 큰 매력을 느꼈던 마이진은 전국 각지의 작은 무대에서 다양한 트로트 곡들을 열창하며 자신의 내공을 쌓아갔습니다. 그녀는 남진의 둥지, 이미자의 여자의 일생, 최진희의 사랑의 미로 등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하며 관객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결국 독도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대중들에게 주목받기 시작했고 이후 향토가요제에서는 금상을 차지하는 등 점점 그녀의 가수로서의 실력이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삼 년 후 마이진은 자신의 첫 싱글 앨범 짝사랑 하나바를 발표하며 정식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락 음악에서 단련된 강력한 가창력과 표현력이 트로트와 만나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마이진은 가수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그녀의 트로트 곡들은 점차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고 그녀를 향한 열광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당시 마이진을 트로트로 이끈 기획사 관계자의 권유가 신의 한 수였다고 회고됩니다. 처음에는 트로트 가수를 꿈꾸지도 않았던 마이진이지만 그 결정이 오히려 그녀에게 가장 잘 맞는 길이었던 것을 시간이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성공에도 불구하고 마이진은 아직도 일부에서는 더 널리 알려지지 않은 가수였습니다. 마이진은 데뷔 십일 년 차의 베테랑 가수이지만 그동안 큰 인기를 얻지 못하고 무명의 시간을 길게 겪어왔습니다. 그녀는 이름을 알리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혀 번번이 실패하며 부모님에게 늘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연한 기회가 그녀의 인생을 바꿔놓게 됩니다. 어느 날 도령 가면을 쓰고 무대에서 공연하는 그녀의 모습이 유튜브를 통해 퍼져나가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뜨거운 반응을 본 한 방송사 피디가 마이진을 발견하고 인기 프로그램 나는 트로트 가수다에 그녀를 초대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마이진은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 후로도 트롯 전국체전, 헬로 트로트 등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점차 인지도를 쌓아가고 마침내 현역가왕에서 준비해 온 실력을 선보이며 큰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녀의 첫 무대인 돌팔매에서부터 관심을 모으기 시작했고 이 라운드 빈손의 무대가 공개되자 대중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저 가수 누구냐? 대단한 가창력이다. 남자 같은 짧은 머리가 매력있다 등 그녀에 대한 호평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그녀의 빈손 무대 영상은 조회수 이백만 회를 넘기며 큰 인기를 끌었고 가수 남진으로부터도 노래 참 잘한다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마이진은 고집스럽게 남자 같은 짧은 머리와 바지 차림을 고수하고 있으며 치마를 입어보라는 권유에도 불구하고 결코 그 스타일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한 행사 관계자가 치마를 입지 않으면 무대에 서지 못할 것이라고 협박해도 마이진은 단호하게 그럼 부르지 마라고 대응할 정도로 자신의 스타일에 확고합니다. 그녀는 이러한 모습을 통해 트롯 여가수들 사이에서 성을 상품화하지 않고 오직 노래 실력만으로 성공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결국 마이진의 남자 같은 외모와 당찬 성격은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것이지만 이러한 독특한 매력이 트롯 여가수들 중에서 확실히 차별화되며 대중들의 눈에 두드러지게 합니다. 만약 마이진이 다른 여가수들처럼 치마를 입고 여성스러운 모습으로 나섰다면 오늘날 이토록 뜨거운 관심을 받는 가수가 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녀의 특별한 스타일과 실력이 결합하여 마이진을 트로트 음악계에서 독특한 존재로 만들어준 것입니다. 마이진의 성공 이야기는 단순히 외모나 스타일의 차별화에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음악과 무대에 대한 깊은 열정과 진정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관객들에게 강력하게 전달됩니다. 마이진은 자신만의 길을 고수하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변함없이 실력으로 말하려는 자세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그녀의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은 점점 더 많은 팬들을 얻으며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시청자들은 마이진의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독립적인 정신에 끌리게 되며 그녀의 음악에 깊이 공감하게 됩니다. 마이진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이룬 성공은 그녀가 얼마나 많은 도전과 시련을 겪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정체성을 확립해 나갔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마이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발전시키고 더 많은 사람들과 그 감동을 나눌 것입니다. 마이진의 앞으로의 활동에 많은 관심과 기대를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진의 팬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